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은 늘 평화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주 손발 노릇을 하면서 여기에 맞춰주고 있는 사람이 문정인 특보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평화 구상, 결국은 국민을 세뇌하기 위한 메커니즘, 그것이 이제 형체가 확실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해왔던 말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그러면 이 길 끝에 우리를 기다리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알아보기로 합시다. 문재인은 처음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일 번, 북한 비핵화 해야 합니다. 이 번, 북한 비핵화를 슬그머니 지워버리고 표현을 바꿉니다. 한반도 비핵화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반도 비핵화를 하고 그 다음에 종전협정을 하고 평화협정으로 가는 겁니다. 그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 번, 이제 종전협정이라는 것도 지워버립니다. 그 표현을 정치적 종전선언으로 바꿨습니다. 정치적 종전선언 합시다. 사 번, 정치적 종전선언. 그런데 이것은 사실은 종전협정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끼리 그냥 해도 됩니다. 김정은과 둘이서 해치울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오 번, 정치적 종전선언은 한반도 비핵화를 앞당기기 위한 겁니다. 육 번, 정치적 종전선언은 한반도 비핵화의 전제 조건입니다. 칠 번, 정치적 종전선언은 부수적 선언입니다. 그러니 일단 먼저 하고 하다가 문제 생기면 원위치 시키면 되는 겁니다. 종전선언 일단 하고 그래봤자 정치적 선언에 불과하니까 그때 가서 마음에 안 들면 종전선언 무시하고 전쟁하면 됩니다.
팔 번. 종전 선언 후 한반도 비핵화합니다. 구 번. 종전 선언은 평화입니다. 십 번. 종전 선언은 평화, 곧 한반도 평화입니다. 십일 번. 종전선언 후 한반도에 평화가 왔기 때문에 평화협정 맺어야 합니다. 십이 번. 평화협정 맺으면 한반도 평화시대가 옵니다. 십삼 번. 한반도 평화시대에 미군 철수는 시대적 요구입니다. 그러니 미군 철수는 당연합니다. 십사 번. 한반도 평화시대에 핵은 쓸모없게 됩니다. 북한 핵은 있어도 없는 것이고 누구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십오 번. 종전선언이 이렇게 자주적으로 한반도 평화를 이루어내고 한반도 비핵화를 완성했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과 문정인 특보의 평화구상 국민 세뇌 메커니즘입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그저 얼떨결에 하다 보니까 한반도 비핵화 됐다고 하고 북한은 핵이 있는 채로 그리고 평화협정도 맺고 한반도가 평화 시대를 맞았다고 하는데 그것을 어, 다시 한번 쉽게 예를 들어서 요점 정리를 해보기로 합시다. 이러한 문재인과 문정인의 평화 구상 국민 세뇌 메커니즘은 뺀질거리는 아이들이 어른을 속여먹는 방식하고 많이 닮았습니다. 이런 것이지요. 뚜껑을 덮어놓은 케이크 접시를 공부하는 아이의 그 한쪽 옆에다 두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숙제 다 하면 케이크를 먹어라. 아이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숙제하면 케이크 먹는 거야? 그러면 숙제할게. 그리고 곧이어서 조금만 먹고 하면 안 될까? 조금만 먹고 하면 더 잘할 것 같은데. 이렇게 떼를 쓰는 것이죠. 어른은 그러면 조금만 먹고 숙제해야 해 하면서 양보를 합니다.
아이는 알았어, 조금만 먹고 숙제할게. 이렇게 케이크를 조금 먹고 숙제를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얼마 안 갑니다. 곧 이어서 숙제하려던 손, 정말 숙제는 거의 시작도 안 한 상태에서 손은 멈추고 눈은 계속 케이크에 가 있는 것이지요. 다시 떼를 쓰기 시작합니다. 케이크 조금 더 먹고 하면 안 될까? 조금 더 먹으면 더 잘할 것 같은데. 케이크 신경 쓰여서 숙제가 잘 안 돼. 이제 어른이 그렇게 신경 쓰이면 케이크를 치워 놓을까? 그러면 질색을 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케이크 조금만 더 먹으면 더 열심히 할게. 하는 수 없이 그러면 조금 더 먹고 숙제 반드시 끝내야 하는 거야. 이렇게 다짐을 합니다. 그러면 아이는 알았어, 조금 더 먹고 숙제 꼭 끝낼게. 이렇게 약속을 하죠. 그래서 케이크를 조금 더 먹고 숙제를 다시 시작합니다. 이제 케이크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아이는 더 케이크에 신경이 쓰입니다. 이제 꾀를 내서 부모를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저 케이크 마저 다 먹고 나서 숙제할게. 숙제는 꼭 해야 되잖아. 안 할 수 없겠지. 그러니까 숙제 분명히 할 거야. 그러면 케이크 먹고 나서 해도 되잖아. 여기에 설득당한 부모는 아이 뜻대로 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결과적으로 아이는 케이크를 먹어서 행복했고 부모는 속고도 행복했습니다. 이런 해피엔딩이 되는 것이지요. 결과는 케이크는 사라지고 숙제는 못하고 그렇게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연구소였습니다.